오늘은 이렇게 팝마트 산리오 피규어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. 팝마트 산리오 제품은 알리에서는 안 팔더라고요. 알리에서 안 팔고 국내 팝마트랑 어, 공식 판매처에서만 판매하던데, 요게 지금 아, 싱크박스에서 계속 구매하기를 눌렀는데 누가 마지막 물량을 자꾸 구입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한 삼 일 동안 계속 새로 고침 해가지고 겨우 구입했는 아이입니다. 요거는 제가 구입하고 나니까 품절 떴고요. 낱개는 남아있는 것 같은데 누가 무통장 걸어놓고 주문을 안 했나 봐요. 저는 호다닥 구입했습니다. 못 구할 것 같아서. 제가 저번에 오프라인 가서 쿠로미 뽑으려다가 전부 <laughs> 쿠로미 한 개도 못 뽑고 영상 개봉한, 영상 찍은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후회할까봐, 자꾸 눈에 아련할까봐 마지막 거 구입했습니다. 박스는 굉장히 무거워요. 좀 많이 많이 무거운 편입니다. 아휴, 드디어 네가 집에 왔구나. 음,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아, 파티 라인업을 한번 볼까요? 저번에 뽑아왔던 게 요 아이, 요 아이, 어, 요거하고 네 개를 뽑았는 것 같아요. 네 개를 뽑았는데 쿠로미가 한 개도 안 나왔어. 일단 이거는 이제 오프라인에는 없고 팝마트 오프에는 있나 모르겠네요. 여튼 마지막 걸 제가 가져왔습니다. 자, 뭐 무게 비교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으니까, 왜냐 오프라인에 이제 안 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쿠로미는 진짜 한번, 어, 이거 되게 무겁네요. 쿠로미는 가볍고, 에이, 안해, 안해, 안해. 그냥 개봉. 산리오 시리즈는 꾸준히 낼 것 같아서, 어, 키티만 있는 거는 박스 구입은 좀 그렇고, 요렇게 나오는 거는 수집을 꾸준히 하고 싶긴 하네요. 에, 아, 이거 저번에 못 뽑았는 거네.
풍선에 <laughs> 내가 그랬지? 얼굴에만 공댐 없으면 봐준다. 아우, 또 요렇게 또, 으, 또 끼우기 힘든 곳에 요렇게네요. 아유, 귀여워. 이러니까 무겁죠, 애들이. 에휴, 근데 이거는 딱 껴지는 것 같긴 한데 요렇게 하얀색 뭐 까짐 있고, 음, 카드는 뭐 요런 식입니다. 예, 있고, 제일 무거운 거를 아까 전에 한번, 아, 요거 그냥 적당히 무겁고, 어휴, 한 라부부 피규어의 두 배 정도 무게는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이것도 저번에 안 뽑았는 거지 싶은데, 그거는 요렇게. 키티는 참 세월을 같이 하네요. <laughs> 음, 목 움직이네요. 아, 미안. 뽑아볼까? 아우, 쉣. 이게 목 교체가 되겠는데요. 요리사? 아이고, 귀여워. 하여튼 키티는 묵직해서 좋아요. 아이고. 케이크.
얘네들은 확실히 덩치가 있으니까 모자랄 것 같아. 설마 지금 이렇게 뽑는데도 쿠로미가 제일 끝에 뽑히는 건 아니겠죠? 이상하게 안 나오니까 자꾸 뽑고 싶네. 음. 아이 깜짝이야. 나 이거 또 빠진 줄 알고 <laughs> 속으로 살짝 욕할 뻔. 얘를 이렇게 꼽아주고 얘는 옆에 아이고 요렇게 낑구면 되네요. 아, 아 이거 저번에 못 뽑았는 것 같은데. 아 귀여워. 아 그래도 마지막 거 건져갖고 얼마나 다행인지요. 들어가 있고 조금 가벼운 거. 아, 요거 요거 쿠로미다. 던진 거 아니고 무거워서. 아니네. 아유 묵직하게 마음에 들었어. 드디어 쿠로미가 나오네요. 아유 이게 뭐라고. 한 번도 못 뽑았다고. <laughs> 아유 이런 매력 덩어리. 아이고 <laughs> 앙증맞다. 눈에는 가려지니? 니가 <laughs> 가려지지도 않고만. <laughs> 여기 있고 그리고 아이고 초록색 옷. 아이고 참네.
아, 뒤에도 한번 볼까나. 일단 얘네들은 진짜 전체적으로 묵직한 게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아이씨, 카드 소중한데 구겨주고. 이 덕후들한테 이 카드도 중요한데 이 팝마트 카드 제대로 좀 넣어주세요. 응? 카드도 수집할 정도로 카드 케이스도 팔면서 팝마트. 자, 요거 어우 묵직하이. 너 뭐니 눈옆에. 아, 저번에 이거, 이거 아닌 것 같은데 <laughs> 뽑았는 게. 아, 진짜 무겁다. 음. 아, 확실히 쿠로미는 가볍네요. 음, 음. 아, 소품 많다. 일단 패스. 머리에 올려놓고 있어. 요거는 목이 안 움직이고, 음, 요렇게.
요게 그래도 제일 기존에 나온 키티스럽네요. 리본도 키티. 마지막. 지금 안 나온 게, 어? 뭐지? 아, 얘가 안 나왔네요. 느낌의 음, 시크릿 아닌 정박입니다. 아, 요것도 이쁘다. 요것도 목이 움직이네. 어휴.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아까 전에 목이 누가 움직였지? 누구야? 목이 움직인 아이가. 이거 안 꼽히는 거 아니겠지? 당연히 조립을 했으니까 꼽히겠죠. <laughs> 미안해, 키티야. 다시는 안 뽑을게. <laughs> 미안해. 어, 여기에 다른 걸 꼽았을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자, 옆으로 나가고. 아유. 자, 어우, 묵직해. 요렇게 이번에 이게 발매된 지는 좀 된 것 같은데요. 어, 다행히 한 군데에서 마지막 물량을 제가 구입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도착을 받고 이렇게 개봉을 했고요. 이거는 이제 재입고도 안 하고 알리에서도 안 팔아가지고 혹시나 뭐 다른 데서 판다고 하면 키티 수집하실 분, 산리오 수집하실 분은 구입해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즘에 뭐 산리오 프린이라든지 요런 애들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발매를 계속 할 것 같더라고요. 이 산리오 시리즈는. 그러니까 오늘 요렇게 개봉해 봤고 묵직하니 아주 괜찮아요. 그리고 보통 여기에 일반 다른 피규어들 같은 경우는 널찍널찍하게 어, 빈 공간이 좀 있는데 얘네들은 정말 한 칸에 네 아이밖에 안 들어갈 정도로 꽉 찹니다. 요렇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저는 요렇게 오늘 산리오 시리즈 개봉 한번 해보고 요놈의 쿠로미 얘네들 한 번도 못 뽑아가지고 제가 박스 지름을 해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요 가까이 사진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